술람미 여인이 빼앗겼었던 그 신랑을 찾고 찾았더니 마침내 자기 동산에서 양떼를 먹이는 그 솔로몬을 만나게 됩니다. 다시 연합을 이루어요. 사랑이 회복이 됩니다. 다시 찾아온 이 신부를 솔로몬이 너무 기뻐하고 또 사랑스러워해요. 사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다시 찾아온 솔로, 어, 술람미를요, 디르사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디르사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었던 여로보암이 건축한 성읍인데요. 경관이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 디르사예요. 기쁨, 즐거움이란 뜻입니다. 전에 술람미 여인이 찬이슬 맞은 이 신랑을 거부했었을 때, 문 열어다고 문 열어다고 했지만 문 열어주지 않았었을 그때, 그때는 술람미는 신랑의 근심거리였었죠. 신랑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슬프게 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신랑을 다시 찾아온 이 회복된 술람미의 모습은 디르사처럼 아름다웠었습니다. 전에는 근심이었었는데 이제는 신랑의 즐거움과 기쁨이 되었었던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부르심을 거부하고 어둠에 갇혀 있으면은, 시험에 빠져 있으면은 주님의 마음에 근심거리가 되는 거죠. 목사의 마음에도 그렇습니다. 근심거리가 돼요. 아프게 하죠. 어둠에 빠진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밥맛도 없어지고 의기소침해지고 기도하는데도 힘도 빠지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다가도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면요, 회복되면은요, 다시 주님을 찾아 주님과의 사랑의 그 연합을 다시 이루어 가면은요, 그러면은 또 너무 예쁜 거예요. 어여쁘고 어여쁘다. 전에는 근심을 주었었는데 이제는 위로를 주고 또 기쁨도 주는 거죠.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에 예수님께서 한 세 가지 비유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그 중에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잃어버린 양새끼, 그가 왜 길을 잃었을까요? 목자의 음성을 듣기 싫어했기 때문이죠. 목자의 인도를 따르지 않고 제 생각을 따라서 곁길로 갔기 때문입니다. 그가 길을 잃었었을 때 목자의 마음은 무겁습니다. 근심이 가득하게 되는 거죠. 슬픕니다. 온종일 잃어버린 양 생각뿐이죠. 잘못은 이 양새끼가 했는데, 근데 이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않았었던 양새끼, 제 생각을 따라 딴 길로 간 이 양새끼, 이 양새끼가 잘못했는데 근데 또 목자는 그렇게 생각을 못하죠. 아, 능력이 없어서, 지혜가 없어서, 못나서 그렇게 자책을 합니다. 우리 셀리더들이 그렇게 자책을 하고 의기소침해지고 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후에 이 목자가 그 잃어버린 양새끼를 찾아냅니다. 위험에서 건져내어 구원을 해줍니다. 자, 그때 이 목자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잃어버린 양새끼, 그것을 찾은 이 목자의 마음 어땠을까요? 음? 아, 이 못된 양새끼 말 그렇게 잘 안 듣고 그렇게 막 화를 내고 꾸중하고 양고기 스테이크 뭐 그렇게 해 먹었었을까요? 아니죠. 그 반대입니다. 몹시 기뻐해요. 누가복음 십오 장 오 절부터 칠 절에 또 찾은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을 인하여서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잃어버렸었으나 저가 다시 찾았었을 때, 다시 회개하여 돌아왔었을 때, 그때 기뻐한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전에 잘못했다 하더라도요, 그래서 주님의 마음에 근심을 드리고 슬프게 했었다 하더라도 돌이켜 회개하기만 하면, 주님을 다시 찾아오기만 하면은 전에 잘못은 기억지 아니하시고요, 다시 기뻐하시는 겁니다. 디르사처럼 아름답게 어여쁘게 여겨주시는 거죠. 신랑이 계속해서 칭찬을 합니다. 오 절부터 칠 절입니다. 시작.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떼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지금 이 솔로몬의 이 칭찬은요, 전에도 했었던 칭찬이죠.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기록하고 있는, 그때가 신혼 첫날이었었습니다. 혼인방에서 신부에 대해서 칭찬을 했었던 거죠. 아주 구구절절하게 가장 아름답게 칭찬을 했었던 그것을 다시 또 칭찬을 합니다.
그때 신랑이 어, 그 혼인방에서 신부의 모든 사랑스러움을 이렇게 요약을 하고 있어요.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나의 사랑 너는 순전히 어여뻐서 아무 흠이 없구나. 우리가 회개하여 주께 돌아오기만 하면은요, 주님은 우리의 흠을 보지 않으십니다. 전날에 잘못했었던 것 기억지 않으세요. 그것을 둘둘 말아가지고 동의서에서 먼 것처럼 멀리 집어 던져버리시고 다시는 기억지 않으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보시되 아름답게만 보시는 거예요. 어엽게만 보시는 겁니다. 존귀하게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또 팔 절과 구 절 말씀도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왕비가 육십 명, 후궁이 팔십 명. 나중에는요 처첩이 천 명까지 예, 채워가죠. 예, 나쁜 사람이에요. 이건 절대 바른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술람미를 여기서는 아, 이렇게 왕후 육십, 뭐 이 첩을 팔십, 이거는 <clears throat> 술람미를 얼마나 존귀하게 사랑하는지를 비교하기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왕으로서 솔로몬은 정략적인 이유로 외국의 공주들을 왕비로 많이 두었었어요. 그들은 외국인들이었고 또 존귀한 자들의 딸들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것들로 가꾸고 포장된 사람들이었었습니다. 그들의 겉모습은요, 화려하고 또 아름답고 또 존귀해요. 자, 그런데 지금 솔로몬이 하고 싶어하는 말은 바로 이거예요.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오직 술람미 한 사람만 완전하다. 솔로몬에게는 이 술람미 여인 하나뿐이다. 바로 이것을 지금 강조하여 말하고 있는 거죠. 다시 찾아온 술람미 여인, 회복된 우리 술람미 여인, 그 여인을 지금 솔로몬이 이렇게 칭찬해주고 이렇게 존귀하게 사랑해주고 있는 거죠. 누가복음 그 십오 장 말씀에 보면요, 잃어버린 양의 비유 이후에 탕자의 비유가 또 나옵니다. 탕자가 아버지를 떠난 후에 다 뺏기고 비천한 자가 되어져 버립니다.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지 못해가지고 굶어 죽어 가요. 그제서야 아버지를 생각을 하죠. 부요하신 분, 그분 안에 거하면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께 돌아가면은 되겠는데 탕자가 주저해요. 왜? 어디 이렇게 내가 뻔뻔해서 다시 돌아갈 수가 있겠는가? 그리고 나같이 못돼 처먹은 놈을 아버지께서 받아주시겠는가? 이런 생각으로 인하여서 주저하는 거죠.
주저하다가 용기를 내어서 마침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직까지도 상고가 먼데 집 밖에 기다리시는 아버지가 당장에 자기 아들을 알아보시죠. 거지꼴이 된 아들이었었지만은 한눈에 알아보시고는 달려와서는 목을 어긋맞고 어긋 안고서는 그를 영접하고 그를 위하여서 너희 놈의 새끼, 이 못된 놈의 새끼, 그렇게 화를 내시고 책망하고 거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를 영접하고 그를 위해서 잔치를 벌이고 죽었다 살아온 아들이라고 하면서 크게 기뻐합니다. 더러워진 그 옷 벗기고 새 옷을 옷 입혀주고 또 그 손에 주인의 아들이라는 표식의 반지를 끼워주면서 아들의 권세를 회복시켜 주죠. 이게 아버지예요. 그런데 이 탕자는 몰랐었던 거예요. 돌아가면은 종으로라도 받아주실까? 종으로라도 받아주시면 너무 좋겠는데 나를 거부하고 때리고 내치시지는 않을까 염려했었던 거죠. 예. 아버지, 아버지는 돌아온 이 아들, 탕자, 전날의 근심거리, 아픔, 슬픔이었었으나 돌아온 이 탕자에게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돌아온 아들, 그 사실로 인하여서 기뻐하시는 거죠. 이게 회개입니다. 그리고 회개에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돌아오기만 하면 그분은 근심된 우리가 이제 기쁨으로 받아들여 주시는 거고, 회개하기만 하면은 전처럼 우리를 더 존귀하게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며칠 남지 않았어요. 우리 회개하십시다. 다시 우리 아버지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십시다. 청산해야 될 것들 청산하고 남김없이 다 풀어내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을 잘 준비하여 맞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회개, 우리 회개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